오늘 고사성어로 배우는 역사는 사람은 70을 살기가 어렵다는 고희입니다. 고희, 옛고, 드물희. 70세를 말하는 것으로 인생 70이 예전에는 드물었는데 두보의 시 곡강 이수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조회 일일전춘에 매일 강도진 취귀. 조회에서 돌아오면 날마다 봄옷을 저당잡혀 날마다 곡강에서 만취하여 돌아온다. 주체심 상항처요. 인생 70권의 희. 몇 푼 안되는 술빚은 가는 곳마다 있기 마련이지만 인생살이 70년은 예부터 드문 일이라네. 천하협잡심심견 점수청정 관관비. 꽃 사이를 맴도는 호랑나비는 보이다 말다 하고 강물 위를 스치는 물잠자리는 유유히 난다. 전어풍광 공유전 잠시 상상막상의. 봄 경치여! 우리 모두 어울려 잠시나마 서로 어기지 말고 상춘의 기쁨 나누자.
이 시를 풀이하면 요즘은 조정에서 돌아오면 매일 곡강가로 가서 옷을 잡히고 마냥 술에 취해 돌아오곤 한다. 술꾼이 술 빚을 지는 것을 너무나 당연한 일로 내가 가는 술집마다 외상값이 밀려있다. 하지만 내가 살면 몇 해나 더 살겠느냐? 예부터 말하기를 사람은 70을 살기가 어렵다고 하지 않았더냐? 꽃밭 사이를 깊숙이 누비며 지나가는 호랑나비도 제철을 만난 듯 즐겁게 보이고 날개를 물에 적시며 날아다니는 잠자리도 제사상을 만난 듯 기운차 보이기만 한다. 나는 이 약동안은 대자연의 풍광과 소리 없는 말을 주고받는다. 우리 함께 자연과 더불어 흘러가면서 잠시나마 서로 위로하며 즐겨보자꾸나. 이 시는 두보가 47살 때 지은 것으로 이백과 더불어 당나라 시단의 쌍벽을 이룬 두보는 나이 47세가 되어서야 좌습유라는 벼슬자리에 앉아보게 됩니다. 그러나 어지러운 정국과 부패한 관료사회에 실망한 두보는 관직 생활보다 시를 쓰는데 더 마음을 두었으며 매일 답답한 가슴을 달래기 위해 술이나 마시면서 아름다운 자연을 상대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곡강은 수도 장안 중심지에 있는 유명한 연못 이름으로 풍광이 아름답기로 유명했으며 특히 봄이면 꽃을 찾은 사람들로 붐비었다고 합니다. 곡강가에서 1년간 머물며 몇 편의 시를 남겼는데 곡강이란 칠언유시 두 편도 그때 지은 것으로 두 번째 작품에 고희가 나옵니다. 인생 70 고래이란 말은 항간에 전해 내려오는 말을 그대로 두보가 시에 옮긴 것이라고도 하는데 어쨌든 이 말은 두보의 시 때문에 깊은 의미를 지니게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에 고희라는 말이 나왔지만 두보 자신은 고희와는 거리가 먼 59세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참고로 연령을 나타내는 한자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학. 공자는 논어에서 15세가 되어 학문의 뜻을 두었다고 한 데서 나온 말로 15세를 말합니다. 약관. 남자 나이 20세를 말합니다. 이립. 공자가 논어에서 30세가 되어 인생관이 섰다고 한 데서 나온 말로 30세를 말합니다. 불혹. 공자가 논어에서 40세가 되어 사물의 이치에 의문나는 점이 없었다고 한 데서 나온 말로 40세를 말합니다. 지명. 공자가 논어에서 50세가 되어 천명을 알았다고 한 데서 온 말로 50세를 말합니다. 이순. 공자가 논어에서 60세가 되어 남의 말을 순순히 받아들일 수 있었다고 한 데서 나온 말로 60세를 말합니다. 화갑. 화자는 10이 6개에다 1이 하나 있으므로 61세를 나타내며 해갑 또는 환갑이라고도 하는데 61세를 말합니다. 진갑. 환갑보다 한 해 더 나아간 해란 뜻으로 62세를 말합니다. 고희. 70세를 말합니다. 종심. 공자가 논어에서 70세가 되어 뜻대로 행하여도 도에 어긋나지 않았다고 한 데서 나온 말로 70세를 말합니다. 희수. 희자를 초서로 쓰면 7, 7 위에 하나, 아래에 두 개로 모두 3개가 쓰이므로 희수는 7 플러스 7세 즉 77세를 말합니다. 산수. 산자는 초서로 쓰면 8, 8 아래에 10, 10이 들어가 있으므로 8 플러스 10세 즉 80세를 말합니다. 미수. 미자를 분해하면 88이 되기 때문에 88세를 말합니다. 졸수. 조를 초서로 쓰면 9와 12 합쳐진 것과 같이 보여 90세를 말합니다. 백수. 100에서 1을 빼면 100, 즉 100에서 하나를 빼면 99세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결혼기념일을 나타내는 한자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혼식 1주년, 고혼식 2주년, 당과혼식 3주년, 협혼식 4주년, 목혼식 5주년, 화혼식 6주년, 전기기구혼식 8주년, 도기혼식 9주년, 석혼식 10주년, 강철혼식 11주년, 마혼식 12주년, 상아혼식 14주년, 동혼식 15주년, 자기혼식 20주년, 은혼식 25주년, 진주혼식 30주년, 산호혼식 35주년, 벽옥혼식 40주년, 홍옥혼식 45주년, 금혼식 50주년, 회혼식 60주년, 금강석혼식 75주년.
오늘 고사성어로 배우는 역사는 사람은 70을 살기가 어렵다는 고희였습니다.